기도. 거룩하신 하나님, 당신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우리들에게 구별된 삶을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믿지 않는 자들을 당신에게로 이끄는 삶을 살아야 함을 고백합니다. 레위기의 그 모든 규례와 절규와 명령들은 내 곁에 머물러 다오 하시는 당신의 간절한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절기를 주시며 시간 위에 당신을 새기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을 따로 내기를 원하셨습니다. 이제 내 삶의 모든 시간표가 당신을 중심으로 돌아가게 하소서. 또 당신은 땅에도 쉼을 명령하셨습니다. 칠 년마다 밭을 갈지 말고 오십 년이 되는 해에는 희년을 선포하라 하셨습니다. 또 가난한 자가 땅을 되찾고 억눌린 자가 자유를 얻으며 갇힌 자가 풀려나게 하셨습니다. 이 명령을 통해 당신이 말씀하신 것은 이 땅의 주인은 너희가 아니라 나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며 우리가 움켜쥐려 했던 모든 것을 내려놓습니다. 당신은 축복과 저주의 길을 알려주셨습니다. 하나님께 순종하면 하늘이 열리고 불순종하면 땅이 말라버릴 것이라고. 그러나 그 끝에 당신이 남겨놓으신 당신의 진심을 읽으며 소망을 가져봅니다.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의 땅에 있을 때에 내가 그들을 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굽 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우리가 하나님을 버려도 당신은 끝까지 언약을 지키시며 버리지 않으시는 분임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